비싼 식재료 곰보버섯. 그런데 전량 수입한다고요? 이제 하우스에서 생산하는 인공재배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곰보버섯은 쫄깃한 식감, 고소한 맛, 뛰어난 풍미를 지녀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는 고급 식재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항산화 성분, 철분, 섬유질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 억제와 성기능 개선 효과가 알려지면서 수요가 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기술원은 튀르키예와 공동연구로 우수균주 오 종을 선발하고 하우스에서 인공재배로 연중 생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의성군 버섯재배 농가에서 현장 실용화 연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기술원은 실용화 연구를 통해 시설 하우스와 노지 재배를 비교해 경제성을 높이는 표준화 기술을 정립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송로, 곰보버섯 등을 유통하는 주식회사 송로와 협력해 품종 육성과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경북 버섯 농가의 새로운 소득원으로 키워나갈 곰보버섯 많이 기대해주세요.